데이비드 슈워츠는 조지아 주립대학교 교수였으며 경영학 관리석사, 철학 박사이다. 전문 분야는 경영조직, 마케팅, 경제, 심리학이며 또한 인재개발 업계의 상담역으로도 활약했다. 데이비드 슈워츠는 이렇게 말했다. 타인은 당신의 외모로 당신을 판단한다. 옷차림이 당신에 대한 긍정적인 면을 말해주는지 확인하라. 성공적인 사람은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능력이 아니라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에 대처하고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무엇이든 다른 사람이 당신을 위해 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라. 행동은 두려움을 치료한다. 깊이 생각하지 말고 연기하지도 말라. 그냥 해보라. 성공은 지능의 크기보다 생각의 크기로 결정된다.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삶은 시시하게 살기엔 너무 짧다. 큰 아이디어와 커다란 계획을 실행하는 것은 작은 아이디어와 작은 계획을 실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성공하는 사람일수록 핑계를 대지 않는다. 지식은 활용될 때만, 그것도 건설적으로 활용될 때만 힘이 되는 것이다. 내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수 있으며 꿈을 꾸고 그 꿈을 실현해낼 수 있는 부류다. 아이디어맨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지만 지식맨은 그렇게 하지 못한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것을 정확히 판단하라. 망설임은 두려움을 확대하고 과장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단호한 태도로 즉각 행동하라. 행동은 두려움을 치료한다. 타인을 올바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법을 배운다면 타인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단지 당신과 매우 흡사한 또 다른 사람임을 기억하라. 다른 사람이 기본적으로 자신과 비슷하다면 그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올바른 일을 행하면 당신의 양심이 만족하고 결과적으로 자신감이 더욱더 강해진다. 올바른 일을 하고 자신감을 지켜라. 자신감을 갖고 싶다면 자신감 있게 행동하라. 자신이 원하는 느낌대로 일단 행동하고 보라. 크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신은 물론이고 타인의 마음속에 긍정적이고 진취적이며 낙관적인 영상이 떠오르도록 하는데 뛰어난 사람들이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당신의 기분이 최고라고 말하라. 그러면 정말로 최고의 기분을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타인을 표현할 때 명랑하고 우호적인 단어와 어휘들을 사용하라. 현상을 보지 말고 가능성을 보라. 부정적인 행동을 취하기 전에 다음과 같이 자문해보라. 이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일까? 결코 사소한 문제에 집착하지 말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라. 사실 우리가 가정, 직장, 사회에서 성공을 이뤄내는 관건은 더 나은 일처리 방식을 발견하는 데 달려있다. 뭔가가 가능하다고 믿고 그것을 진심으로 확신한다면 마음은 그것을 실현하는 길을 찾는데 도움이 되는 쪽으로 움직이게 된다. 진심으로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행위를 결정하며 자신의 행위는 타인의 반응을 결정짓는다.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이 존경받을 만하다고 생각해야 한다. 타인은 당신의 외모로 당신을 판단한다. 말끔하게 포장을 해놓으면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이다. 옷차림이 당신에 대한 긍정적인 면을 말해주는지 확인하라. 인생의 모든 상황에서 이렇게 자문해보라. 성공한 사람이라면 이럴 경우 어떤 식으로 생각할까? 환경은 우리의 삶에 강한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행동 양식을 결정짓도록 만든다. 부정적인 사람이 당신을 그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리게 하지 말라. 전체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과 어울려라. 조언은 반드시 성공한 사람에게서 구하도록 하라. 대화를 나누는 것은 분명 좋은 일이다. 하지만 긍정적인 면에 집중하도록 하라. 태도란 의외로 많은 것을 나타낸다. 나는 활기찬 사람이다 라는 식의 태도를 길러라. 당신은 중요하다는 식의 태도를 길러라. 서비스가 확실하다라는 식의 태도를 길러라. 열정이 없는 인간은 결코 타인에게 열정을 불어넣을 수 없다. 계속 파고들면 분명 공통의 관심사를 발견할 수 있다. 거기서 더 파고들면 마침내 매혹적인 한 인간을 발견하게 되리라. 늘 기분이 최고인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라. 기분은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활기차고 열정적인 인간을 가까이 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인간은 중요한 존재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갖고 있다. 사람들은 자신을 중요한 존재로 느끼도록 해줄 때 당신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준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을 중요하게 느껴야 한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이다. 무엇이든 다른 사람이 당신을 위해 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라. 자잘한 일에 대해서도 칭찬을 해주어라. 가족을 위해 종종 특별한 일을 해보라. 먼저 더 나은 실적을 보여줄 때만 임금을 인상시킬 수 있는 것이다. 서비스를 최우선으로 삼는다면 돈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이다. 성공은 다른 사람의 지원에 의해 획득된다. 생각이 큰 사람들은 호감을 받기 위해 노력한다. 함께 있어도 전혀 부담되지 않을 만큼 편안한 사람이 되어라. 오래 신은 구두, 오래된 모자 같은 사람이 되어라. 낯선 사람에게 기분 좋은 말을 건네보라. 주도적으로 행동하라. 성공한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하라. 그 누구도 완벽하게 선하거나 악할 수는 없다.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대화에 욕심쟁이가 되지 말라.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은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다. 좌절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자책하지 말라. 다음번에 성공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라. 실행에 옮겨진 어중간한 아이디어가 실행되지 못한 훌륭한 아이디어보다 100% 더 바람직한 법이다. 능동주의자는 바캉스를 계획하면 실제로 휴가를 신청하여 바캉스를 떠난다. 성공적인 사람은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능력이 아니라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에 대처하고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공연히 지레 걱정하지 말고 걱정도 팔자다라는 속담을 기억하라. 아이디어들은 그것이 모두 실행에 옮겨졌을 때만 가치를 지니게 된다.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김으로써 그것의 가치를 부여하라. 실행에 옮겨지지 않은 좋은 아이디어는 무시무시한 심리적 고통을 낳는다. 두려움을 키우고 싶다면 기다리고 유보하고 연기하라. 두려움을 물리치고 싶다면 행동하라. 누군가에게 전화 거는 것이 두려운가? 그러면 전화를 걸어라. 그러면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그것을 연기하면 전화를 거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마련이다. 깊이 생각하지 말고 연기하지도 말라. 그냥 해보라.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지금 하겠다는 생각만이 일을 성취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언젠가 혹은 어느 시기가 되면 하겠다는 생각은 대개 실패를 의미할 뿐이다.
이제부터 자신의 의견을 당당히 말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라. 사람들은 실행하는 사람을 신뢰하게 마련이다. 모든 상황에는 반드시 좋은 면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모든 인간은 살기 위해서라도 인생에 흥미를 느껴야만 한다. 아무것도 할 일이 없고 목표도 없는 인간은 빨리 노화되고 만다. 타인에게 당신이 원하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는 그들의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보아야 한다. 내가 만약 상대방이라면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할까? 올바른 방식으로 실수를 지적해 주어라. 인간적으로 행동하라. 혼자 사색하는 시간을 가져라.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